그러니까 지금 요거 두 개의 집합 자리 바꾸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2팩으로 나눠줘 버리는 거야. 알아먹니? 이번에는 요렇게 분할하는 경우를 한번 구해봅시다. 5개 중에서 한 개를 뽑아서 집어넣겠죠. 남은 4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집어넣겠죠. 그리고 남은 2개 중에서 2개를 여기다 집어넣겠죠. 근데 A, B, C, D, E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랑 A, D, E, B, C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랑 여기에 지금 다 세알려서 들어가 있단 말이야 지금. 되겠어? 5개 중에 한 개를 뽑아. 근데 그걸 A를 뽑았어. 그 다음 4개 중에 2개를 뽑는데 요걸 뽑았어. 4개 중에 이제 남은 2개가 여기 들어갔어. 근데 이럴 수도 있다고. 5개 중에 한 개를 뽑았는데 A가 들어갔어. 4개 중에 2개를 뽑을 건데 D, E를 집어넣어놨어. 그리고 남은 2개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고 이런 경우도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근데 결국은 이거 두 개가 같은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두 개 줄 세우는 걸 지워야 된다고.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고 요거 계산하신 다음에 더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어요?
네.
자, 그럼 이제 결국 얘인데 얘가 무슨 뜻이냐면 원소, 서로 다른 원소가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N,
n개가 있다는 거야. 그걸 몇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어 담겠다라는 거죠.
P,
분할하겠다고. 되겠어요?
네.
푸는 방법은 아까처럼 푸시면 돼요. 됐어? 아까처럼 푸시면 되는데 에이, 또 이런 걸 또 알려주네 또. 아유 씨. 뭐 공식이랍시고 또 이런 걸 또 알려줘요. 그치? 그럼 또 설명을 해야지. 학교에서도 또 설명하실 수 있고 학교 쌤들 중에 이걸로 풀어라 하고 하시는 쌤들도 계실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설명은 하겠습니다. 알겠죠? 설명은 하는데 나한테 어쨌든 배우는 동안에는 얘를 안 쓴다. 알겠지? 그냥 아까 그대로 푸세요. 아까 그냥 그대로 푸시면 됩니다. 굳이 뭐 이렇게 공식까지 써가면서 하실 필요가 없겠다라고. 자, 봅시다.
수학하기 진짜 어렵네. 자, 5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이거를 3개의 부분 집합으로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S 몇 콤마 몇?
5, 3.
을 구해보겠다라는 거야. 되겠어? 근데 지금 상황을 두 가지 상황으로 찢어서 볼 거예요. 첫 번째, A가 지 혼자 들어가서 자리 하나를 다 차지하고 있는 거야. 나머지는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거지. 됐어요? 그럼 A는 지 혼자 있는 거야. 그럼 이제 남은 B, C, D, E는 어떻게 할 거야? 남은 두 자리에 찢어져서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4개를 2개로 찢어 집어넣는 경우가 만들어진다고. 됐어요? 어떤 상황이냐? A가 지 혼자 독방 쓰고 있는 거야. 됐어? 자, 이번에는 A는 일단 제껴두고, 남은 B, C, D, E를 3개의 방에 흩어 뿌릴 거야. 그러니까 4개의 원소를 3개의 방에다가 분할시켜 놓을 거라고. 됐어요? 그럼 3개의 방에는 적어도 한 개씩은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공집합은 없어야 되니까. 그치? 이제 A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반드시 A는 누군가랑 같이 방을 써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했었던 그 이외의 경우들이 만들어진다고. 요 상황은 무슨 상황이었어? A가 지 혼자 방 쓰고 있는 상황이었잖아. 근데 요 상황은 A가 반드시 누군가와는 같이 방을 쓰고 있는 상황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얘를 요 두 개로 찢어낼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요 상황 같은 경우에는 A 빼고 B, C, D, E가 여기에 골고루 흩어져 있겠죠? 이제 A가 들어갈 차례잖아. 근데 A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랑 여기에 들어가는 거랑 여기에 들어가는 거랑 상황이 다 달라지는 거야. 왜? 룸메이트가 달라지잖아. 여기 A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야. 그 상태에서 A가 이제 들어가는 거야. 얘랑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있던 애랑 같은 방을 쓰게 되고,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있던 애랑 같은 방을 쓰게 되고. 되겠어요? 그래서 A가 누구랑 같은 방을 쓸까 고민할 거 아니야. 세 가지. 되겠어요?
여기서는 A가 지 혼자 방을 썼잖아, 그치? 그래서 A부터 방 정해줬잖아. 여기서는 지금 A가 A를 여기다 집어넣을지 여기다 집어넣을지 여기다 집어넣을지 고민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지금 A가 A를 집어넣을 건데 여기 누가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아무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A 집어넣을 거 아니야. 여기다 집어넣었나 여기다 집어넣나 여기다 집어넣나 지 혼자 있는 건 다 똑같은 거지 뭐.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느 방을 쓸지 A가 어느 방을 쓸지를 고민할 필요가 없었던 거야. 알겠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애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방을 쓸지 고민이 들어간다고. 알아먹고 있나?
네.
그러면 얘는 원소가 n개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리고 방이 K가 있잖아. 방이 K개가 있다고. 일단 A 너 들어가고 싶은데 아무데나 하나 들어가. 정해줬어. 독방이야. 그럼 이제 몇 명 남았어?
N-1
n-1명 남았잖아. 그거를 남은 방은 k-1개잖아. 나누어 담겠다고. 그렇게 구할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A가 독방 쓰고 있는 거지. 자, 아까 너 A 독방 썼지? 이번에 너 잠깐 기다려. 자, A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 그걸 가지고 K개의 방에다 뿌려준다고. 그럼 애들이 이제 골고루 K 방에 들어가 있을 거야. K개의 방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A, 자, 너 이제 어디 들어갈래? K개의 방 중에 고민을 할 거 아니야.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공식이 이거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걸 활용을 해서 얘를 이렇게 바꾸겠다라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구할 건데? 얘는 어차피 그걸 또 해줘야 되잖아. 이건 어떻게 구할 건데? 이것도 어차피 그 짓을 아까 그 짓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처음부터 그냥 얘 해가지고 그냥 그 짓을 하라고. 뭘 이걸 찢어가지고 얘하고 얘하고 각각 하냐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되겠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나처럼 그냥 하라고 하십니다. 알겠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나처럼 그냥 하라고 하시는데, 이제 개중에 몇 개 학교의 몇 선생님들은 뭐 이것저것 알려주시면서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시는데, 내가 이렇게도 풀려보고 저렇게도 풀려보고 해봤는데 그냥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푸는 게 정답률이 제일 높아요. 시간도 그렇고 뭐 시간을 막 줄일 수 있고 막 그런 거면 또 막 권해서 쓰라고 또 할 텐데 뭐 그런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굳이 여기 적혀있는 공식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자, 107페이지. 거기 어디 있냐? 맨 위에 보시면 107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은 이제 분할에 대한 기본 조건들이 세 가지가 주어졌습니다. 공집합은 없어야 되고, 교집합이 또 공집합이어야만 겹치는 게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부분 집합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또 돼줘야 된다. 세 가지 조건을 일단 만족시키면서 이제 분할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110페이지 가운데 중간쯤에 이제 바이블 박스 보시면은 두 번째 적혀 있는 게 내가 아까 이제 적어줬었던 그 공식입니다. 되나요? 근데 이거 안 쓴다. 알겠지? 첫 번째는 좀 보셔야 돼요. 이건 그냥 뭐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SN, 1입니다. 원소가 몇 개 있는데
1,
몇 개의 집합에다가
1,
분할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n개의 원소를 한 개의 집합에다가 다 때려 넣는 방법이 몇 가지예요?
1,
한 가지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n개의 원소를 n개의 부분 집합에 이제 나누어 분할할 거예요. 그럼 각각의 집합에다가 몇 개씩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2,
한 개씩 이렇게 집어넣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A, B, C, D, E가 있으면 방이 5개가 있어서 A, B, C, D, E가 각각 독박 쓰겠다는 거잖아. 그럼 B, A, C, D, E, C, A, B, C, E. 결국은 그냥 지들끼리 다 독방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밖에 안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합을 이용한 조나누기는 뒤에 가서 보도록 하고요. 넘어가서 자연수의 대진표도 뒤에 가서 문제로 풀기로 하고요. 자연수의 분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의 분할은 더 쉬워. 자, 뭐 더하기 뭐?
1 더하기 4, 1 더하기
또. 그치? 끝. 5라는 자연수를 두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2. 몇 가지야?
2,
이게 자연수의 분할이야. 그러면 P 8,3. 너무 숫자가 커졌나? 자, 6,3. 그러면은 자연수 얼마를?
6,
6을 몇 개의 자연수?
7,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의 경우의 수, 가지수. 그게 자연수의 분할 P 6,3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은 불러봐봐.
1,
1, 1, 4, 1, 2, 3.
2, 2, 4,
그 다음 1 하고 이제 요거 늘려면 3 되면 이제 요거 나타나 버리니까 이제 안 되지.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더 이상 늘릴 순 없고 이제 요거 늘릴 차례야. 그럼 여기서 1 해버리면 이제 또 이해되는 거야. 그래서 2, 2, 2 이렇게 되지.
2, 2,
그래서 몇 가지? 세 가지밖에 없어. 이 자연수의 분할이야. 됐냐?
네.
4,
봐봐. 그럼 요거 해보자. 불러봐.
1, 2, 7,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나는 딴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나랑 다른 거를 부른다는 얘기는 내가 뭔가 놓치고 있다라는 거야. 되겠어요?
1, 1, 2, 1,
1, 1, 2,
그렇지. 여기서 하나 늘리고 하나 줄인 거야.
1, 3, 5,
1, 3, 5,
그렇지. 하나 더 늘리고 하나 더 줄인 거야.
1, 1, 4,
1, 4,
하나 더 늘리고 하나 더 줄인 거야. 그러면서 하나 더 늘리면 얘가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여기를 늘릴 차례야.
2,
그리고 여기서 1을 쓰는 순간 얘가 나타나 버린다. 그러니까 작아지면 안 돼. 뭘 써?
2,
2,
2를 쓰고 5를 쓰는 거야.
5,
됐어?
2, 3,
이제 하나 늘리고 줄이는 거야. 그리고 이제 늘리면 얘가 나오는 거 확인하면서 더 이상 얘를 늘릴 수 없으니까 또 이제 이걸 또 늘릴 생각을 하는 거야. 됐어?
1,
그럼 이제 1, 3으로 얘를 늘리는 순간 뭐가 튀어나와 버리면 이게 튀어나와 버리지. 그쵸? 아니면은 그 다음 뭐 쓰면 돼? 3 쓰지.
3,
그 다음 뭐 써?
3,
3 쓰지. 되나요? 그리고 이제 얘를 늘려버리면은 뭔가가 뜨지 않냐? 얘가 늘리면 얘가 뜨네. 됐어요? 그 다음 얘를 늘려버리면은
저기,
저 위에 있는 게 뜨지. 그래서 얘보다 더 줄어들면 안 된다 그랬잖아. 최소한 얘랑 똑같은 걸 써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럼 얘보다 더 줄여버릴 수는 없다 그랬잖아. 그럼 얘랑 얘를 더 줄여버리면 위에 거랑 똑같은 게 떠버린다고. 그럼 이제 여기서 4보다는 큰, 4 이상은 와야 되는데, 그럼 이제 합이 뭐가 안 돼버려? 10이 안 돼버리지. 이것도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얘를 늘릴 차례가 된 거야.
4, 3, 3,
그럼 이제 얘 늘릴 차례잖아. 얘 늘려버리면 얘가 떠버린다고. 되겠어요? 그럼 얘 더 이상 얘를 늘릴 수가 없으니까 얘를 늘릴 차례인데, 얘 늘려버리면은 뒤에 작은 게 올 수 없고 작은 게 올 수 있고 작은 게 올 수 없잖아. 그러니까 최소한 3, 3, 3, 3은 와야 되는데 그럼 또 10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게 끝인 거야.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만들어진다고. 됐어요?
응.
얘들아, 이 방법을 쓰세요. 알겠어? 이 방법을 연습해서 이 방법을 쓰세요. 근데 이 문제는 이거야. 아, 쌤, 저는 자꾸, 뭐 하나 빼먹어요. 꼭 답을 보면 한 개씩 두 개씩 모자라요. 아니면 한 개씩 두 개씩 더 많아요. 더 많다는 얘기는 위에서 썼던 거를 밑에 썼는데 눈치를 못 채고 있다는 얘기야. 그 말은 마구잡이로 쓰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걸 하는 요령을 잘 모르겠다는 얘기지. 그래도 연습을 하세요. 알겠죠? 근데 이제 이게 어쨌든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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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이제 뭔가 다른 방법을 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방법으로 이제 선생님께서 막 뭐 뭐 이런 그림도 이제 그려주신 쌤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막 외우라고 하신 쌤도 막 몇 시 몇에 P 몇 콤마 몇에 얼마, P 몇 콤마 몇에 얼마 이런 거 이제 외우라고 하시는 쌤들도 계실 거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요 방법을 터득을 하셔서 요 방법으로 그냥 문제를 푸시는 게 그냥 제일 속 편해요. 알겠죠? 근데 어쨌든 쌤요, 저는 도저히 이걸 못하겠어요. 다른 방법 좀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씁니다. 지금 이제 공식 하나를 또 알려주고 설명을 할 건데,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이걸 할 수 있으면 이걸 하세요. 알겠죠? 지금 가르쳐주는 공식을 무조건 써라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알겠죠? 그럼 이제 요 공식을 쓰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외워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 뭐 어쩔 수가 없어. 외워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 자, 갑니다. 한 번 더 하자. 2라는 숫자를 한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몇 가지?
한 가지,
3이라는 숫자를 한 개의 자연수로 나타내는 방법.
한 가지,
4라는 숫자를 한 개의 숫자로 나타내는 방법.
한 가지,
됐어? 그래서 이렇게 된다. 됐니요? 2라는 숫자를 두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뭐 더하기 뭐?
1,
1 더하기 1. 한 가지밖에 없죠? 3이라는 숫자를 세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한 가지밖에 없죠? 4라는 숫자를 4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1, 1, 1, 1. 한 가지밖에 없죠? 이해되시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한 가지가 되는 거야.
뭐하니? 됐나요? 지금 요게 어디 적혀 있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몇 페이지? 117페이지입니다. 117페이지 해놓고 두 번째 pn, k의 성질 해놓고 pn, 1은 1이고 pn, n은 1이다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걸 외우시는 거야. 내가 앞에서 sn, 1은 외우는 게 아니라 그랬어. 그냥 n개의 자연수, n개의 원소가 있는데 그걸 한 개의 부분 집합에다가 넣는다고? 뭐 한 가지지 뭐. 이렇게 하시라고. 근데 사실 이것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n이라는 자연수를 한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 몇 가지? 한 가지. 이것도 생각하면 되잖아. 근데 이건 외우라고. 왜? 공식에 적용할 거기 때문에. 공식에 적용한다는 게 뭐야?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풀겠다는 거 아니야. 그치?